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아가 5장 2절부터 6장 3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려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많은 사람 가운데에 뛰어나구나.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우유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풀언덕과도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하구나. 다리는 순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는 레바논 같으며 백향목 처럼 보기 좋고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제6장.
여자들 가운데에서 어여쁜 자야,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말씀의 제목은 위기 후에 깊어진 사랑입니다. 늦은 밤 잠을 청하려 하고 있던 아내에게 사랑하는 남편이 찾아왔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아직 돌아오지 않아서인지 잠은 청했지만 깨어 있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남편의 머리는 밤에 내리는 이슬로 젖어 있었습니다. 아내는 옷을 다 벗고 잠을 자고 있었기 때문에 문을 두드리는 남편을 위해 빨리 문을 열어줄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최선을 다해 서둘러 이슬에 젖어있던 남편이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열었지만 어느새 남편은 문을 열어주지 않았던 아내를 뒤로하고 돌아가 버렸습니다. 아내는 사라진 사랑하는 남편을 찾기 위해 성을 돌아다니다 순찰하는 자들에게 폭행을 당했고 성을 지키는 자들에게 겉옷을 빼앗겼습니다. 깊은 밤 잠옷 차림으로 성을 돌아다니는 여인에게 순찰하는 이들과 성을 지키는 이들은 그녀에게 처벌을 내린 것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공격을 받게 된 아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에게 남편을 찾아달라며 간절히 호소합니다. 그들에게 남편의 멋지고 아름다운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아내가 설명하는 남편의 모습은 마치 요한계시록 1장에 기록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의 모습과도 같은 영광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아내는 비록 남편을 찾지 못해 위기 가운데 있었지만 남편을 향한 아내의 사랑이 더욱더 깊어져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부부에게 찾아오는 위기와 시련은 사랑을 식게 만들 수도 있고 반대로 사랑이 더 깊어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남편을 더 깊이 사랑하며 갈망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며 신랑 되신 예수님을 주님의 신부된 교회와 성도들이 얼마나 깊이 사랑하는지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신 예수님을 온 마음 다해 더욱더 깊이 사랑하며 경배하는 복된 예배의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사랑하는 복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위기 가운데 더욱더 남편을 찾고 더욱더 깊이 남편을 사랑한 아내의 모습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시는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며 예배하는 복된 주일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시는 만왕의 왕 우리 예수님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경배하며 예배하는 복된 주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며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대상으로 삼아주시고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주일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